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크락션입니다. 아유, 얼굴이 좀 깨재재하죠? 좀 전에 화물차 대우 노부스 차량이 한 대 와가지고 작업 막 끝내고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요즘에 뭐 영상도 많이 올리고 또 뭐 많은 분들이 또 반가워하시더라고. 크락션 아저씨 영상 좀 많이 올리시소 했는데 여러분들 <laughs> 말 맞다나 요새 영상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님과 시운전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 오늘 오랜만에 사무실에 앉아서 카메라 열었습니다. 왜 사무실에서 지금 촬영을 하느냐? 저희 션킴모터스에서 또 한 번의 반가운 소식, 대한민국 중부권에 있는 천안 션킴모터스 천안점이 드디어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천안점 점장님으로 말씀드리자면 자동차 미션 있죠. 미션만 무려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신 미션 전문가십니다.
이 미션의 열을 잘 식혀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미션 오일은 라디에이터 쪽으로 순환되게 되어 있습니다. 순환되게 있기 때문에 엔진도 식혀주고 미션 오일도 식혀줍니다. 라디에이터 쪽에서는 엔진 열하고 상당히 연관이 있죠.
엔진 열이나 그런 걸 잘 빼주면 미션이 고장이 덜 나겠네요.
그렇죠. 덜 나죠.
미션 전문가가 왜 으르렁 터보가 필요할까요? 제가 좀 물어봤거든요. <laughs> 으르렁 터보 장착하러 오시는 고객님들, 미션 변속 충격 때문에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미션 변속 충격, 미션 수리하면 6개월을 못 넘긴다고 합니다. 천안 점장님께서 직접 으르렁 터보를 경험해 보시고 미션 전문가도 풀지 못했던 숙제를 으르렁 터보가 해결한 걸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몸으로서 직접 느껴보시고 저희와 함께 으르렁 터보 사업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미션 전문가도 인정한 으르렁 터보 대단하지 않습니까? 천안점 오픈이 언제냐? 5월 25일부터 6월 8일까지 15일간 당연히 오픈 이벤트는 있겠죠. 몇 프로? 예, 20% 오픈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션킴, 우리 션킴 매니저님께서 천안점에 가셔서 설치와 고객님 응대 함께 할 테니까 으르렁 터보 관심만 있지 아직까지 장착을 못 하셨다, 천안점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 지방에 계시는 고객님들이 왜 지방에는 20% 할인 행사를 자주 안 하냐? 그래서 최종 회의 끝에 저희 창원점과 군산점, 영천점 다 같이 20% 할인 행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20% 할인 행사하는 지점이 어디? 천안, 창원, 군산, 영천 이 네 군데 지점에서 5월 25일부터 6월 8일까지 창원, 군산, 영천은 <laughs> 꼽사리 낑기 가지고 같이 20% 으르렁 터보를 장착한 5,000대 이상의 차량이 지금 도로를 누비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고객님들 반신반의할 겁니다. 믿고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20% 할인 이벤트 놓치지 마십시오. 조금 전에 노부스 작업한다고 땀을 겁나 흘렸습니다. 한낮에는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시청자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빠이!